예, 은혜로운 찬양 감사합니다. 자, 좋은 아침입니다. 또 예배 자리에 오신 여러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 인사해 볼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특별히 우리 어저께 우리 그 안 쓰는 물건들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기 마당에 나가면 안 쓰는 물건 많이 이제 쌓여 있는데요. 어우, 뭐 굉장히 그 안 쓰는 물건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많은 분들이 나와서 고생 많이 하셨는데 어쨌든 애쓰고 수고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어제 날씨도 굳었는데 많이 오셔가지고 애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그 안 쓰는 짐을 나르는 걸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옛날에 바자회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집에서 안 쓰는 물건들, 필요 없는 물건들 가져와서 같이 나누는 바자회를 하자고. 그래서 광고를 몇 번 드렸죠. 집에 안 쓰는 물건, 필요 없는 물건을 좀 제출해 주세요. 광고 냈는데 한 분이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남편도 갖다 내도 되나요? 그래가지고 제가 한참 웃은 적이 있는데, 여러분 집에서 안 쓰는 물건 <laughs> 남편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지만 그래도 우리 주님은 우리를 쓰십니다. 늘 주님의 손에 붙잡히는 성도가 되길 바랍니다. 자, 우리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사순절을 보내고 있는데, 여러분 사순절 잘 보내고 계세요? 아까 2부 예배 때는요, 이렇게 올라오는데 어떤 분이 그래요. 목사님, 사순절 보내면서 한 끼 금식하고 있는데 금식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금식하기 힘드시죠? 해봤어야 <laughs> 대답을 하지. 되게 힘들어요, 지금 금식하기. 그런데 저는 금식하기 힘들다는 그분의 말씀을 들으면서 이런 생각합니다. 그래도 사순절에 영적으로 좀 더 주님과 가까워지기 위해서 교회가 하는 이 사순절 금식 프로그램에 참여하시는구나. 그 말이 너무 귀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여러분, 사순절은 우리의 영성이 성장하는 시간입니다. 교회에서 하는 여러 가지 사순절 프로그램이 있죠. 거기에 좀 참여하셔서 우리의 영성을 좀 깊이 그리고 넓게 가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3인 3색 수요일 날 영성 집회하는데 많이 오셔서 또 이 사순절 주님이 주시는 한량없는 은혜를 맛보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요, 굉장히 간단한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제 잡혀가시던 때 이야기입니다. 대제사장들과 그의 종들이 예수님을 잡아가려고 할 때 예수님의 제자 한 사람이 칼을 휘둘러 가지고 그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자릅니다. 예수님이 그걸 보시고 그 귀를 집어서 귀 잘린 사람에게 가지고 가서 그 귀를 고쳐주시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자, 이 본문의 말씀을 이렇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본문인데요. 이 본문의 말씀을 제가 묵상하면서 저는 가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님을 지금 잡으러 왔습니다. 죄 없는 분을 잡으러 무장한 사람들이 왔어요. 제자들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 지금 우리의 스승님이고 예수님을 내어줄 수 없는 겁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예수님을 보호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맞서는 것은 제자들의 모습이죠. 어떤 제자인지 모르지만 칼을 가지고 맞서가지고 그 예수님을 잡으러 온 사람의 귀를 이제 잘 자릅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봐요. 내가 잡히려고 할 때 나를 위해서 누군가 그렇게 싸워준다면 얼마나 고맙습니까? 그리고 귀합니까? 아마 예수님도 그 제자가 귀하고 고맙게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그런데 성경을 보게 되면 예수님이 그 제자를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책망합니다. 오히려 야, 칼로 일어선 자는 칼로 망할 거야. 그 책망하고 그 잘린 귀를 주워다가 그 사람을 고쳐줍니다. 아마 그 귀를 자른 그 제자는 굉장히 무안했을 거예요. 저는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니 예수님 왜 그러셨을까? 자신을 위해서 대신 싸워준 사람인데 칭찬하고 용기를 주지는 못할 망정 어떻게 칼로 일어선 자는 칼로 망할 거다 책망하고 또 그 귀를 주워다가 귀를 붙여주고 치유해 주실까? 도대체 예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 예수님은 귀를 치유해 주시면서 내가 초월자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행동을 하신 걸까? 아니면 제자들을 좀 나무라기 위해서, 아주 강하게 나무라기 위해서 잘린 귀를 붙여주시는 걸까? 도대체 예수님의 마음은 어디에 있는 걸까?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은 어디에 있는 것 같습니까? 오늘 이 사순절을 보내는 우리들에게 이 예수님의 마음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왜 이 잘린 사람의 귀를 붙여주셨는지, 그 마음은 어떤 마음인지를 우리가 좀 알았으면 좋겠고요. 그 마음을 가지고 이 사순절을 보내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 예수님의 마음을 알기 위해서 본문을 좀 더 깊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이제 잡히실 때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 유다가 예수님께 와가지고 입을 맞춥니다. 그리고 사인을 보내는 거죠. 이 사람이 예수님입니다. 사인을 보냅니다. 그 사인을 받자마자 주변의 제사장들과 그를 따르는 무리들이 이제 무장을 해가지고 예수님을 잡으려고 합니다. 그때 예수님을 뺏기지 않으려고 어떤 제자가 맞서 싸우다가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자릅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어떤 제자가 칼을 휘둘러서 그 사람의 귀를 잘랐는지, 또 누가 귀가 잘려나갔는지 기록이 없어요. 기록이 없습니다. 자, 그런데 똑같은 본문이 어디에 있냐면 요한복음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18장 10절에 보게 되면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그래요. 요한복음에 보게 되면 칼을 휘두른 사람이 누구냐면 베드로예요. 그러면 베드로의 칼에 귀가 잘려나가는 사람이 누구냐? 말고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귀가 잘린 사람은 말고고 귀를 자른 사람은 베드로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이 사건이 요한복음에도 있고요, 또 누가복음, 마가복음에도 다 있습니다. 우리가 신약성경 복음서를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복음서라고 이야기하는데 사복음서에 한 사건이 다 동일하게 기록되어 있는 사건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우리가 복음서를 읽으면서 모든 내용이 사복음서에 다 있는 것 같지만 사실 그렇지 않아요. 사복음서에 다 있는 내용이 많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의 탄생, 마리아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네가 아들을 낳을 거다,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는 사복음서에 다 있을 것 같은데 사실 그렇지 않아요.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만 나옵니다. 다른 복음서에 나오지 않아요. 예수님의 탄생과 같은 중요한 사건도 사복음서가 다 다루지 않아요. 그런데 오늘 이 사건은 사복음서가 다 다루고 있습니다. 사복음서가 다루는 내용, 특별히 부활의 주님 같은 경우는 사복음서에 다 나와 있죠. 이렇게 부활의 주님과 맞먹을 정도로 오늘 이 사건은 굉장히 성경적으로 중요한 사건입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모든 복음서에 다 기록되어 있다는 사실은 성경이 우리에게 이 사건이 얼마만큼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 사건이 왜 이렇게 중요할까? 사복음서에 다 나올 정도로 이 사건이 왜 이렇게 중요할까? 이 사건의 중요한 이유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는 말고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자, 오늘 귀가 잘린 말고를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대제사장의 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대제사장의 종이 예수님을 잡으러 왔는데 무장하고 왔어요. 우리 52절 끝에 보게 되면 검과 뭉치를 가지고 왔느냐 하고 예수님이 물어보잖아요. 이들이 검, 뭉치, 무장을 하고 왔습니다. 아니, 대제사장의 종이 왜 무장을 했을까? 도대체 누가 무장을 하는 걸까? 우리가 성경을 조금 더 알게 되면은요, 옛날 성전을 지키는 사람들, 성전 수비대가 있습니다. 이 수비대는 무장을 할 수 있어요. 당시 로마의 식민지였기 때문에 아무나 무장을 할 수 없습니다. 특별한 사람들만 무장하는데 로마도 누구에게 무장하는 걸 허락했냐면 성전을 지키는 성전 수비대에게만큼은 무장을 할 수 있는 권리를 주었어요. 무장할 수 있습니다, 법적으로. 그래서 오늘 이 말고는 어떤 사람이었냐면 대제사장의 종이지만 종 중에서 특별히 어떤 사람이냐면 성전 수비대 한 사람이었을 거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말고는 성전 수비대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성전 수비대는 누가 되느냐? 아무나 성전 수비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의 아들들만 성전 수비대가 될 수 있습니다. 제사장의 아들 중에서 굉장히 똑똑하고 용맹한 사람, 신실한 사람만이 성전 수비대의 대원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제사장의 아들이란 이야기는 그도 제사장이 된다는 이야기예요. 다시 말해서 말고는 앞으로 제사장이 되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는 아주 유능하고 젊은 청년입니다. 요즘 말로 하게 되면 좋은 목사를 꿈꾸는 전도사 같은 분이 바로 말고입니다. 말고의 꿈은 다른 게 아닙니다. 좋은 제사장이 돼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제사를 잘 주관하는 신실한 제사장으로 사는 게 그의 꿈이었고 그의 소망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베드로의 칼에 귀가 잘려나갑니다. 귀가 잘려나가는데 단순히 귀가 잘려나갔던 것이 아니라 말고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요, 그의 모든 인생의 소망과 꿈이 다 물거품처럼 사라졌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귀가 잘린 사람은 성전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자, 레위기 21장 17절에 보게 되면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너희 자손 중 대대로 육체에 흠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려고 가까이 오지 못할 것이라 그래요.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흠이 있는 사람은 절대로 성전에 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흠이 선천적이건 후천적이건 어쨌든 몸에 흠이 있는 사람, 장애가 있는 사람은 성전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말고는 제사장을 꿈꾸는 사람이에요. 늘 성전에서 살아야 되고 예수님 하나님께 예배를 주관해야 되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귀가 잘려가지고 성전에 갈 수 없어요. 그의 인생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는 그가 소망한 모든 것들이 다 물거품처럼 사라진 거예요. 아마 말고는 잘려나간 귀를 보면서 야, 이제 나는 어떻게 사나, 내가 평생 제사장 꿈꾸며 살았는데 이제 제사장이 될 수 없구나. 그의 꿈이 다 날아가는 걸 보면서 무엇을 하고 어떻게 살아야 될까 마음에 근심이 생기고요, 영적으로도 굉장히 좌절했을 겁니다. 그렇게 모든 것을 다 산산이 잃어버린 그 말고, 꿈도 희망도 소망도 다 없어졌어요. 그 말고에게 예수님이 다가가서 그 귀를 고쳐주십니다. 51절 보게 되면 예수께서 일러시되 이것까지 참으라 하시고 그 귀를 만져 낫게 하시더라. 예수님 귀를 낫게 해주셨어요. 이제 말고는 다시 성전으로 갈 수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성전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중요한 건 옛날에 하나님이 에덴 동산을 만들었어요. 에덴 동산에서 살았다면 이제 거기서 얼마나 편하게 기쁘게 살 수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으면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어요. 이제 그들에게 불행이 시작됐습니다. 그런데 이 불행한 이들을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고 에덴 동산을 회복할 수 있는 걸 만들어 주시는데 그게 뭐냐면 성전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 특별히 유대인들은 성전은 에덴 동산을 회복하려고 주신 하나님의 특별한 선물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성전에서 가정이 회복되고 지위가 회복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서 성전을 통해서 에덴을 회복시키는 것이 이들의 꿈입니다. 이것은 마치 우리들이 신앙생활하면서 교회를 통해서 천국을 맛보는 삶을 살아야 된다, 우리가 종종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것과 비슷할 것 같아요. 이들은 성전을 통해서 에덴을 회복하는 것이 이들의 오랜 꿈이었고 그렇게 될 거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성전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성전을 에덴 동산처럼 만들려고 애썼습니다. 이들이 어떻게 하면 성전을 에덴 동산처럼 만들 수 있을까 하고 연구하다 보니까 에덴 동산에는 세 가지가 없어요. 이 세 가지를 우리 성전에도 없게 하게 되면 이 성전이 에덴 동산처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합니다. 자, 에덴 동산에 없었던 세 가지가 뭘까요? 첫째, 에덴 동산은 죄가 없습니다. 두 번째, 흠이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죽음이 없어요. 이 세 가지가 없는 겁니다. 자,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기 전 에덴 동산은 죄가 없었습니다. 죄가 없다는 것은 <clears throat> 성결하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전을 에덴 동산처럼 만들기 위해서 성전이 성결해야 된다. 성전에 들어오는 사람들이 정결해야 된다. 그래서 정결을 굉장히 강조하고 정결 예식을 만들었습니다. 그만큼 정결한, 죄가 없는 상태가 성전이고 그 성전이 바로 에덴 동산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죠. 또 이들에게는요, 흠이 없잖아요. 하나님이 에덴 동산을 만들고 동물과 식물을 만들 때 처음 만든 그 동물과 식물 원형은요, 아무 흠이 없습니다. 어떤 동물이든지 그 원래 모습, 하나님이 만들려고 했던 그 모습 그대로예요. 그래서 에덴 동산에는 흠이 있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성전도 흠이 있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에 들어올 때 하나님 만든 그때 그 모습으로 들어와야 되고, 제사를 지낼 때 제물도 흠이 없는 짐승의 제물을 드릴 수 없습니다. 성전에는 흠이 있으면 안 돼요. 그게 그들의 생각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에덴 동산에는 죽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성전에는 죽음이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장례를 치른 사람, 죽음 시체를 만진 사람, 그런 사람은 성전에 들어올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철저히 성전을 에덴 동산처럼 만드는 게 이들의 소망이었고 그렇게 될 거라고 믿었어요. 자, 그 일에 가장 앞장서는 사람이 누구냐면 제사장들이에요. 흠이 있으면 안 돼요. 그런데 오늘 말고 제사장을 꿈꾸는 말고의 귀가 잘려나갔습니다. 흠이 생겼잖아요. 말고는 절대로 제사장이 될 수 없고요, 성전에 들어갈 수 없게 됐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안타까워하는 이 말고에게 예수님이 그 잘린 귀를 들고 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야기하지요. 말고, 네가 귀가 잘렸구나. 네가 영영 성전에 들어갈 수 없겠구나. 제사장으로 살아갈 수 없겠구나. 하나님을 바라볼 수 없겠구나. 아유, 얼마나 불쌍해. 얼마나 불쌍해.
내가 너의 불쌍한 걸 다 안다. 그래서 내가 너에게 너의 이 귀를 고쳐줄게, 낫게 해줄게. 다시 성전에 들어갈 수 있고, 다시 네가 잃어버린 꿈을 꿀 수 있고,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도록 내가 도와줄게. 그리고 예수님이 말고의 귀를 깨끗하게 고쳐주신 겁니다. 저는 이 말고의 귀를 고쳐주시는 예수님의 이 행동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은혜, 우리가 은혜, 은혜 이야기하는데 은혜가 뭐냐? 은혜는 조건 없이 주시는 주님의 사랑이, 그게 은혜인 거예요. 여러분 보십시오. 말고의 귀를 고쳐줬는데 예수님이 고쳐줬어요. 어떻게 고쳐줍니까? 말고가 귀를 고쳐주고 나서 어떤 값을 지불했습니까? 아니잖아요. 더군다나 말고는 예수님을 잡으러 온, 그것도 무장을 해서 잡으러 온 사람입니다. 어떻게 보게 되면 예수님을 해하려 했던 사람이에요. 그런 그에게 그의 꿈을 이루어주고 그를 다시 소생시키는 주님의 사랑을 부어주셨어요. 이건 어떤 조건이 있다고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예수님의 은혜는 조건 없는 주님의 사랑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요. 말고는 조건 없는, 한량없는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사랑을 받아서 그의 귀가 회복이 되고 다시 그가 꿈꿨던 제사장의 그 꿈이 회복이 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죠. 주님의 사랑이죠. 그래서 은혜는 조건 없는 주님의 사랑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오늘 말고 입장에서 보게 되면요, 사라졌던 꿈이 다시 그 꿈을 이룰 수 있게 됐어요. 얼마나 기쁩니까? 말고의 입장은 굉장히 큰 축복이죠. 예수님이 그를 고쳐주시고 그에게 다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말고의 이야기는 성경에 여기까지입니다. 더 이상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다른 성경 이외에 다른 책들을 보게 되면 전승에 의하면 말고는 어떤 사람이 되었느냐? 말고가 예수님에 의해서 귀를 고침 받은 다음에 예수님을 섬기는 기독교인이 되었습니다. 유대인에서 개종해서 기독교인이 되었죠. 그리고 당시 예루살렘 교회를 열심히 섬겼던 선교사, 사역자가 되었다고 전승은 전해지고 있습니다. 말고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요, 잘린 귀를 고침받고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 예수의 제자가 되는 큰 복을 받은 사람이 말고입니다. 이 복을 어떻게 받았냐? 한량없는 예수님의 은혜로 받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한량없는 이 예수님의 은혜, 조건 없는 사랑은 말고에게만 주는 게 아닙니다. 오늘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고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이 사순절 변함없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맛보는 그런 성도가 되길 축복합니다.
케냐에 가면 뭄바사라고 하는 도시가 있습니다. 여러분, 케냐 하게 되면 우리가 그레이스 스쿨 생각하잖아요. 케냐는 우리 교회의 굉장히 제1의 사역지고의 선교지입니다. 특별히 이번 여름에 8월 달에 우리 젊은이 교회와 우리 장년들이 함께 세대가 함께하는 단기 선교라는 주제를 가지고 케냐 단기 선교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번 우리 성도님들은 꼭 한번 케냐 가봤으면 좋겠어요. 가서 우리가 사역하고 우리가 후원하는 학교도 보고 아이들도 좀 보고 우리가 어떻게 선교를 하고 있는지 같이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좀 멀고 시간도 오래 걸리지만 이번에 좀 한번 같이 단기 선교 가가지고 큰 은혜 받는 그런 성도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이 섬기는 이 케냐 지역의 수도는 나이로비고요. 나이로비에서 떨어진 곳에 제2의 항구 도시가 있습니다. 케냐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 우리 말로 하게 되면 부산과 같은 도시입니다. 그 도시가 뭄바사라고 하는 도시입니다. 저는 몇 번 뭄바사를 가봤는데요. 뭄바사가 유명한, 세계적으로 유명한, 역사적으로 유명한 항구 도시인데 뭘로 유명했냐면 노예 무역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아프리카에서 노예들을 잡아가지고 뭄바사로 데리고 와가지고 여기서 흥정해서 유럽으로 미국으로 다 팔았어요. 노예 무역항으로 유명한 곳이 뭄바사. 지금도 뭄바사에 가게 되면요, 그 노예를 거래했던 노예 시장도 있고요, 노예를 잡아서 묶었던 이 감옥 같은 거 다 그대로 보존되어 있습니다. 제가 거기를 한번 갔었는데요, 그냥 가슴이 탁 막혀요. 그냥 이 쇠사슬, 노예가 묶여 있었던 그 쇠사슬을 보면서 그냥 가슴이 탁 막히고, 그냥 앞에 누군지 모르지만 그 젊은 흑인들이 잡혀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누군가의 아들이고 누군가의 딸이었을 텐데 어느 날 갑자기 그냥 노예로 잡혀있는 겁니다. 그리고 알지 못하는 곳으로 팔려가야 되고 가족을 잃어버리고, 얼마나 그들의 인생이 불쌍합니까? 또 갑자기 아들을 빼앗기고 딸을 빼앗긴 그 부모의 마음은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생이별하는 거잖아요. 그 아픔, 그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어요. 그 노예가 묶여있던 그곳에 가게 되면 그냥 그들의 아픔이 그냥 느껴져요. 그래서 마음이 막 먹먹합니다. 이 노예 시장으로 유명했던 이 뭄바사, 이 뭄바사를 오고 가며 노예를 사고 팔았던 사람 중에 존 뉴턴이라고 하는 영국 노예 무역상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18살 때부터 노예 장사를 시작한 사람입니다. 수많은 노예를 잡아다가 영국과 미국, 유럽에 팔았던 사람이에요. 근데 어느 날 1748년 이 뉴턴이 여느 때처럼 노예를 싣고 이제 그 배를 타고 유럽으로 갑니다. 근데 갑자기 큰 풍랑을 만나서 배가 좌초됩니다. 노예들도 물에 떠내려가고 자기도 물에 빠졌어요.
엉겹결에 나무통 하나를 붙잡고 이제 동동물에 표류하고 있습니다. 그때 그가 본능적으로 하나님 저를 살려주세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그래요. 근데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는 그 순간에 자기 앞에 펼쳐지는 환상을 보게 됩니다. 자기가 팔았던 그 노예들이 보이는 거예요. 지금도 영국, 유럽, 미국에서 채찍 맞으며 사람 이하의 취급받고 있는 그 노예들, 그리고 그 노예로 팔려간 자녀 때문에 눈물 흘리는 그들의 부모들, 그들의 가족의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면서 도저히 하나님 저를 살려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없어요. 야, 내가 얼마나 큰 죄를 지었는지, 얼마나 그 사람들에게 아픔을 줬는지 그 느끼는 거예요. 그때 그가 다시 하나님께, 하나님 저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저는 씻을 수 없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가족을 생이별시킨 그런 사람입니다. 이제 물에 빠져서 죽어가고 있잖아요. 저를 용서해달라고, 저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다가 정신을 잃었습니다. 근데 눈을 떠보니까요, 살았어요. 죽었는지 알았는데 사는 거예요. 그 이후로 이 사람은 노예 무역을 다 접고 이제 선교사가 돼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살고 있습니다. 그가 복음을 전하면서 곳곳에서 간증하는 게 있습니다. 저는 씻을 수 없는 죄인입니다. 많은 사람을 이별시키고 또 노예로 팔아버린 사람인데 이런 죄인을 그래도 하나님이 살려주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살게 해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간증하면서 자신의 신앙의 간증이 담긴 곡을 하나 만드는데 그 곡이 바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어메이징 그레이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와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이 찬양입니다. 이 찬양은 자신의 신앙의 고백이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정말 죄인 중에 큰 죄인이죠. 그런데 그 죄인을 살리고 하나님의 일을 하게끔 만들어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은혜가 한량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위대한지 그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고 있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찬양인데 여러분도 많이 좋아할 겁니다. 이 찬양을 부르면 참 하나님의 은혜를 느낄 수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 찬양을 통해서 은혜를 체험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놀라운 곡이 이 찬양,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이 찬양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존 뉴턴의 일생을 생각하면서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찬양을 불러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똑같이 우리는 이 존 뉴턴처럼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도저히 이 죄의 문제 때문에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구약 시대로 따지게 되면 이 성전에 들어올 수 없는 사람입니다. 죄의 문제, 흠이 많고 사망 권세에 억눌린 우리들, 하나님의 이 영이 깃든 이 성전에 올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우리 다 이 성전에서 예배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배할 수 없는 자들인데 여러분은 예배를 드리고 있고 저는 예배를 인도하고 있고 더군다나 이 강대상에서 복음을 전하고 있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 전적인 예수님의 은혜고 사랑입니다. 나 같은 죄인을 예수님께서 핏값 흘려 죽으심으로 용서해 주셨어요. 우리는 예수의 핏값으로 죄 씻음 받은 사람들입니다. 죄의 문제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해결됐어요. 그래서 성전에 올 수 있습니다. 우리는 흠이 많은 사람입니다. 얼마나 흠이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흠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흠 없다고 말씀해 주시기 때문에 이 성전에 와서 예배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3장에 보게 되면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는 앉은뱅이가 있습니다. 그 앉은뱅이는 흠이 있는 사람이에요. 앉은뱅이, 장애인 아닙니까? 그래서 그는 성전에 갈 수 없어요. 날마다 날마다 성전 앞에서 구걸을 했지만 성전 안으로 들어갈 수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베드로와 요한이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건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하면서 그를 치유시켜 주셨어요. 그의 흠을 깨끗게 씻어 주셨습니다. 그랬더니 그가 어떡합니까? 그가 일어나 걸어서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찬미하였더라. 성전에 들어가며 걷기도 하고 찬미하기도 하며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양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바라고 가고 싶었던 성전에 갈 수 있어요. 예수님이 그를 온전케 만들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요, 다 사망 권세 속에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부활하심으로 사망 권세를 이기고 부활의 생명을 우리에게 부어주셨기 때문에 이 죽음의 문제도 우리가 다 회복된 겁니다. 이제 더 이상 우리는 사망 권세에 눌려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예수의 부활의 손에 붙잡힌 사람들이에요. 죽음의 문제도 해결됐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예배 자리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에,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리에 우리가 앉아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은혜고 예수님의 사랑입니까? 존 뉴턴처럼, 말고처럼 정말 우리는 이 성전에 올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바라볼 수 없는 사람들인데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은혜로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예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이 구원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다. 아멘이죠. 여러분, 우리의 이 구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받기 위해서 우리가 했던 일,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 힘으로 되는 일이 아니에요. 그냥 값없이 주시는 주님의 사랑으로 피 흘려 우리를 위해서 못 박히신 하나님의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그래서 구원은 한량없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이나 저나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은혜를 잊어서는 안 돼요. 우리는 다 말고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귀가 잘려나간 말고처럼 하나님과의 관계가 떨어진 사람입니다. 성전에 예배 자리에 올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말고의 귀를 고쳐준 것처럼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흠없게 만들어 주시고 사망 권세 속에서 승리하도록 만들어 주셔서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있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 이 은혜를 잊으면 안 됩니다. 이 사순절 한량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나에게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 그 예수님 바라보며 주님과 더 친밀하게 주의 복음을 위해서, 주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는 믿음의 성도가 되시기를 이 아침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